예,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음, 퀵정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원래 퀵정렬 그러면 어, 뭐 교과서라든지 에, 피벗이라든지 이런 걸 두고 그 개인 피벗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일단 현재 이 소스를 가지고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 일단 뭐 값 받는 거에 대해서는 값은 이렇게 어, 마음대로 이렇게 미리 정해놓고 음, 받으면 돼요. 물론 뭐 외부에서 받을 수도 있겠죠, 이거는요. 자, 자 그런데 이 값이 어딨냐면은 여기 요 값이나 요 값이죠, 요 값 이렇게 돼 있죠. 자, 이 값인데 어, 어떻게 하냐면은 처음에 처음에 left하고 라이트를 둬요. 그래서 left를 L이라 그럴게요. right, right는 R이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left, 어, L은 좀 대문자로 써야 되겠네. 똑같이, 그죠? L에는, L은 처음에 어딜까요? left는 영이 되겠죠? 여기 영. 라이트는 얼마일까요? 여기는. 여기는 전체가 개수가 n개면 엔 마이너스 일일 거예요. 그죠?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고 시작하는 거지. 이제. 자, 시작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가운데라는 거, 가운데 개념으로 가운데의 값을 찾는 거예요. 값을, 값을 s라고 해요. 값을. 그럼 이 가운데 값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은 여기 값 들어온 거를 우리가 어떻게 받냐면 A 배열에다 넣잖아요. 그죠? 그래서 A 배열에다가 대괄호 열고 이 s는 어디냐면 s는 어떻게 받냐면 A에 A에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니까 이걸 더해 가지고 반으로 나눈 값이겠죠. 그러니까 여긴 영이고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겠죠. 여기가 구. 영하고 구하고 더해서 나누니까 이로 나누니까 나누고 정수로 넣으니까 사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사예요. 그래서 에이사는 여기 지금 얼마냐 하면은 영, 일, 이, 삼, 사니까 사십오죠. 그래서 이 사십오를 기준으로 하는 거죠. 나중에 제가 또 그 피벗을 이용해서 하는 개념도 말씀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이 S가, S가 피벗이에요, 사실은. 피벗. 음, 가운데 이 값. 근데 번호가 아니고 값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 네 번째의 값을 S에다 넣어요. 그럼 S가 사십오가 되겠죠. 이렇게 들어간 S 값을 기준으로 놓고, 기준으로 놓고 소스를 제가 잠깐 설명하면서 어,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까지는 어, 값 받은 거를 출력해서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재귀 함수로 들어가서 퀵 함수를 볼게요. 자, 왼쪽과 오른쪽 값을 받고 배열에 주소 값을 받았어요. 여기까지 되셨죠? 사십오. 자, 사십오가 기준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사십오를 기준으로 해서 일단 left가 여기 있는데 left하고 라이트가 각각 여기 위치를 가리키고 있겠죠. 그러면 어, 소스를 쓰다 보니까 음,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뿔뿔 시켜주는 소스를 짜려고 하니까 들어가면서 뿔뿔 해야 되니까 여기여야 되겠죠. 여기 여기여야지 뿔뿔 하면 여기 값이 되겠죠. 그래서 소스를 이렇게 쓴 거예요. 일단 임시 i 값을 left에서 하나, left에서 하나 빼고 또 임시 라이트 값을 라이트에서 하나 더하고 각각 빼고 늘리고 해요. 왜냐하면 왜 뺐냐면 다음 소스에서 마마 i 증가하면서 일 증가하면서 들어가려고. 그래야지 마지막에 맞으니까. 그래서 일단 그렇게 했습니다. 음, 사실은 이게 뭐냐면 마이너스를 안 하고 그냥 i 값이고 그 i 값을 그대로 넣으면 돼요. 그렇지만 그러면 변함이 없잖아요. 변동사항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일단 하나 줄여가지고 놓고 하나 늘려놓고 여기 들어가면서 줄이는 거죠. 그러면 다음번 while 돌 때도 아, 늘리는 거죠. 다음번 while 돌 때 또 늘려서 그렇게 하면서 while 값이 다시 말하면 여기서 증가하면서 다음 거 보고 다음 거 보고 다음 거 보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보는 과정에서 뭐냐면 s보다 더 크, 크거나 같게 되면 나 멈춰요. 크거나 같게 되면 멈추는 거죠. 사십오보다 큰 거가 나오면 그걸 이쪽으로 이쪽으로 넘겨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또 이쪽에서는요. 사십오보다 작은 것들이 있으면 이쪽으로 넘겨야 되겠다 그런 거죠. 그래서 결국은 사십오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사십오보다 큰 애들이 모여 있고 이쪽은 사십오보다 작은 애들이 모여 있도록 만들어 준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음, 물론 이거는 뭐 지금 현재로서는 오른쪽이 크고 왼쪽이 작으니까 당연히 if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left하고 라이트 두 개 더해서 반으로 나눈 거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해서 나온 거 첫 번째가 사십오예요. 그죠? 네 번째 값인데 그게 사십오가 나온 거죠.
그래서 계속 밀고 가고 오른쪽으로 계속 왼쪽으로 밀고 가고 그렇게 해서 값을 각각 찾아내는 거죠. 어떤 값이냐면 i 값과 j 값을 찾아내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처음에 이 값에서 찾아볼게요. 사십오를 기준으로 했어요. 사십오가 기준이 되어 있는데, 자, 이쪽에서부터 보면은 사십일, 이십사, 아, 칠십육에서 걸려버렸어요. 칠십육에서 걸려가지고 i는 i 값은 i 값은 영, 일, 이니까 이가 되어 있겠죠, 현재. 이렇게 해서 찾았단 말이죠. 이쪽은요. 이쪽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사십오보다 적은 수가 바로 여기 삼십육에서 걸려버렸네. 그러면 j는 얼마일까요? j는 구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서 튕겨 나왔어요. while 문을 벗어난 거죠. 이 값을 가지고. 어떻게 되었나 보세요. i하고 j하고 각각 값이 서로가 위치가 i 값이 여기 넘어가서 일로 이쪽에 넘어가 있고 이쪽에 넘어가 있고 j 값은 이쪽에 넘어가 있다 그러면은 할 필요가 없어요. 끝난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물론 요거 if는 걸어놓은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됩니까? 값을 서로 바꿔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여기에 이 칠십육과 여기에 이 삼십육이 서로 바뀌어야 되겠죠. 순서를 바꾸는 거죠. swapping 한 거예요, 여기. 그리고 다시 또 들어간다는, 또 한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사십오와 삼십육이 바뀌었어요. 다음 레벨 한번 볼까요? 이거죠. 삼십육하고요. 칠십육만 바뀌어 있는 거죠. 삼십육과 칠십육이 서로 바뀌었죠? 이건 이해되시죠? 자, 삼십육과 칠십육이 서로 바뀌어 있어요. 그죠? 바뀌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 봐요. 그 다음에는 바뀌고 난 뒤에 다시 여기 들어가는 값을 보십시오. 어떻게 돼 있나. Left는 다시 quicksort인데 이쪽 편, 이쪽 부분이죠. Right는 이쪽 부분이겠죠. 그걸 사십오를 기준으로 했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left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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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처음에 left 들어가 있는 거 있었죠. 여기 아까 보시면은 A만 증가됐었지 left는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영이었어요. 그죠? 영을 기준으로 해서 left는 그대로 두면서 i 마이너스 일 그랬으니까 i가 어떤 값이 이였죠. 그래서 하나 줄여가지고 이 값은 찾았으니까 이제 이 밑으로 그러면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이 뒷부분이 뭐가 될까요? 요것이 이것이.